자, 일 교시 일 번 문제, 피뢰기를 변압기 가까이에 설치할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우선 어, 피뢰기를 앞에 설명, 수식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어, 피뢰기는 높은 이상전압이 들어왔을 때 이 이상전압으로부터 피보호기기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게 피뢰기입니다. 아, 자, 그러면 이 이상전압을 어떻게 이 방류시키냐? 요 피뢰기를 통해서 어, 이상전압이 들어오게 되면 대지로 방류를 시키는데 여기에 방류시키고 남은 전압이 피뢰기의 제한전압이죠. 즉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러한 서지가 들어왔을 때, 서지가 들어왔을 때 피뢰기에 방류하고 남은 전압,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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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전압이 피뢰기의 제한전압입니다. 이 피뢰기의 제한전압이 피보호기기로 이렇게 에, 전파해 가겠죠. 그래서 피보호기까지의 거리, 요것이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하는 얘기가 이제 문제입니다. 그러면 제한전압이 여기에 피보호기까지, 즉 선로의 임피던스와 어, 피보호기의, 즉 변압기의 임피던스는 변압기의 임피던스가 선로의 임피던스보다 훨씬 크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진행되어 오는 이 서지가 변압기에서는 정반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서지에 거의 두 배 가까이의 에, 전압이 돼서 다시 피뢰기 쪽으로 전파해 가다가 피뢰기에서는 다시 방류를 하니까 제한전압이 떨어지니까 부반사를 하게 되는 것이죠. 또 부반사한 파형이 이렇게 다시 피보호기로 가고 계속 어, 반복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피, 제한전압이 피보호기에 왔을 때 여기에 미치는 전압이죠. 파고값. 그래서 피뢰기에 내서 여기 방류됐을 때 떨어지는 전압, 부반사를 하게 되는 전압이고, 이런 것들이 계속 왕복 진동을 하면서 어, 감쇄되어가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거리는 어떠한 영향을 미치느냐? 이 거리가 짧을수록 길수록 여기에 진동전압이 길게 나타나고 파고치도 크게 나타난다. 아, 그렇기 때문에 피뢰기에 설치되는 피보호기에 최대한 가까이에 설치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제한전압보다 최대한 낮게 유지해주기 위해서 어, 피뢰기의 거리를 짧게 해줘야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보면은 거기에 관련된 수식은 여기 설명은 되어 있고요. 관련된 수식은 어, 거리와 아, 파두, 준도, 속도에 따라서 이러한 영향이 있다. 수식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이유는 정반사와 부반사, 정반사와 부반사, 거리에 따라서 이 정반사, 부반사되는 그, 어, 시간과 파고치를 짧게 하기 위해서 피보기와 피뢰기의 거리를 짧게 해줘야 된다. 아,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내선 규정에 의한 제이종 접지선의 굵기 산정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그랬습니다. 피, 예, 즉 이종 접지선뿐만이 아니고 각종 접지선이라든가 전선의 굵기를 결정하는 요소는 거기에 흐르는 전류와 뭐와의 관계냐면은 온도입니다. 즉 변압기도 마찬가지고 접지선도 모든 전기기기는 온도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흐르는 전류, 그 다음에 접지선이기 때문에 거기에 차단하는 차단 시간, 온도와의 관계, 요 관계를 가지고 수식을 만들어 놓은 수식입니다. 내선 규정에 같은 경우는 아이씨 육공삼육사에 나와 있는 수식을 최대한 다른 팩터들을 요약하고 온도와 전류와 차단 시간의 관 팩터로만이 에, 수식을 만들어 놓은 계산 수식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면 그때의 조건이 어떻게 되느냐. 아, 과전류 차단기, 정격전류, 차단기는 정격전류의 이십 배, 그 다음에 차단 시간은 이십 배 전류에서 영 점 일 초, 어, 고장전류가 접지선에 흐르기 전에 주의 온도죠? 삼십 도. 고장전류가 흐를 때 접지선의 에, 최고 허용 온도는 백육십 도. 그래서 허용 온도 상승이 최고 허용 온도에서 주의 온도를 뺀 백삼십 도로 계산된 것입니다. 그래서 종전의 수식에서는 보시면 영 점 영 사구육이 아니고 영 점 영오이 아이엔 이렇게 나와 있는 책자가 있을 거예요. 이천십삼 년도인가 아마 개정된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서는 그때의 최고 허용 온도가 백오십 도로 했었습니다. 백오십 도로 했기 때문에 허용 온도 상승이 백이십 도여서 이 값이 영 점 영오이 아이엔으로 계산되었던 것입니다. 자, 일 교시 삼 번 문제. 교류 자기회로 코일에 시변자속이 인가될 때, 예, 유도기전력을 설명하시오 그랬습니다. 단 뭐가 없다고요? 누설자속이 없다고 어, 어, 가정했을 경우에 묻는 문제입니다. 여기의 문제는 가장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전기를 처음 배우셨을 때 공부하셨던 패러데이 법칙과 렌츠의 법칙을 설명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패러데이 법칙은 여기에서 그림에서 보시는 대로 어떠한 코일이 감겨진 곳에 자석을 관통했을 때, 즉 영구자석을 넣었다 뺐다 이렇게 했을 경우에 자속이 이렇게 증가했다 감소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유기되는 코일에 유기되는 전압은, 다시 말씀드려서 이 수식의 의미는 권수에 비례하고, 자속이 디티, 디파이 디티라는 의미는 자속이 시간적으로 변화한다, 이런 의미로 읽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일을, 코일에다가, 코일에다가 자속이 시간적으로 변하게 만들면 그때 전압이 유기된다. 이것이 패러데이 법칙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 렌츠의 법칙은, 그래, 에, 코일에 자속이 시간적으로 변화하면 전압이 유기되는데, 그러면 이 전압의 방향은 어떻게 되느냐 하는 것을 설명한 게 렌츠의 법칙입니다. 렌츠의 법칙은 자속의 변화를 막는 방향으로, 자속을 증가하는 방향을 방해하는 방향으로, 어쨌든 간에 다시 설명드리면 자속이 증가하면 전류가 반대로, 자속이 감소하면 전류가 증가하는 방향으로 방향을 나타낸 게 바로 렌츠의 법칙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패러데이의 전자유도 법칙과 렌츠의 법칙을 같이 설명해 주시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 교시 사 번 문제, 과도현상을 묻는 문제가 출제됐네요. 계산, 계산 문제로, 계산 문제는 아니고 설명을 하는 문제 같은데요. 자, 다음 그림에서 T는 이꼬르 제로에서 스위치를 닫았, 닫았을 때 정상 상태에서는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정상 상태에서는 L이 있고 알원, 알투가 여기 닫아줬다 이거죠. 그랬을 때에 과도 전류를 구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는 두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 전류 방정식을 세워서 어, 전류를, 전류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전류 방정식을 세워서 미분 방정식으로 어, 풀이하는 방법과 어, 여기에서 지금 모범 답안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수식을 전개해서 라플라스 변환하고, 이렇게 라플라스 변환을 해서 다시 변환된 값을 갖다가 라플라스 역변환을 하게 되면 이 회로의 T는 네코로, T는 제로일 때의 전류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풀이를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에서는 어, 풀이하는 방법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일 교시 오 번은 전기설비 기술기준의 판단기준 이백팔십구 조 가로 열고 저압 옥내 직류 전기설비의 접지의 시설 기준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그랬습니다. 에, 에, 앞으로 이제 공부하셔야 될 분야가 어, 직류 배전 쪽에 여러분들이 지금 심심치 않게 가끔 가다가 지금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직류 배전, 음, 건축물 내 직류 배전, 또 직류 차단기 관련된 문제, 예, 직류 배전을 반드시 차단기가 직류 보호, 어, 서, 선로의 보호, 또 여기에서는 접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크게 다를 바는 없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접지의 목적과 장소, 예외 대상은 여러분들의 자료를 참고해 주시고요. 가장 한번 키워드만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아, 직류로 하면 플러스 양도체와 음도체가 있는데 양도체를 접지하는 경우에는 감전에 대한 보호를 해야 된다. 두 번째로 음도체를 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전기 부식 장치를 해야 된다. 어, 전기 부식에 관련된 문제가 바로 뒤에 또 나오죠. 자, 그러면은 또 어, 금속재 외함, 교류 접지 선, 선 등 음, 이런 경우에는 이제 본딩, 예, 본딩을 해야 되고, 또 교류 접지가 피뢰 설비라든가 통신 접지 등과 이렇게 통합 접지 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뭘 하라고요? 에스피디를 설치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 키워드만 여기에 정리해 보았습니다.